안녕하세요. 동물병원에서 사 년째 일하고 있는 수의테크니션 몽글멍글입니다. 오늘은 보호자분들이 병원에서 정말 많이 하시는 질문 중 하나, 바로 이거예요. 강아지가 사료를 안 먹어요. 이 말 보호자분들이 동물병원에서 정말 많이 하시는 질문이에요. 특히나 처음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세요. 저도 네 살짜리 입맛 까다로운 비숑 아가를 키우고 있는데요. 사료 안 먹는 걸로 정말 고생 많이 했었어요. 그런데 지금은요, 하루 세끼 아주 잘 먹어요. 어떻게 바꿨는지 저만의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강아지도 밥 잘 먹는 아가가 될 수 있어요. 일 단계, 굶기기 훈련, 과연 효과 있을까요? 동물병원이나 유튜브를 보면 굶기면 결국 먹는다고 하죠. 정해진 시간에 밥그릇을 주고 십 분 내로 안 먹으면 바로 치우기. 이걸 반복해서 밥투정 습관을 고친다는 건데요. 사실 효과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. 모든 강아지에게 통하는 방법은 아닙니다. 특히 입 짧은 아이들 굶기면 공복토 하기도 하고요. 그러면 우리는 당황해서 간식부터 고기까지 대령하게 되죠. 그러면 또다시 원점. 저희 강아지도 이 방법 써봤는데요. 이, 삼 일 굶겼더니 조금은 먹었어요. 하지만 며칠 지나면 또다시 안 먹더라고요. 결국 중요한 건 우리 아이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것. 이게 핵심이에요. 이 단계, 우리 아이의 입맛을 찾아라. 사료를 안 먹는 이유 단순해요. 입에 안 맞는 거예요. 우리가 매일 똑같고 맛없는 음식 먹기 싫은 것처럼 아이들도 입맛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한 건 각종 사료 샘플을 몽땅 구입한 것. 펫프렌즈나 네이버에 사료 샘플이라고 검색하면 샘플 판매하는 곳이 많아요. 또는 소포장 사료도 좋고요. 여기서 팁 하나. 사료 다섯 가지를 샀다고 하면 하나씩 따로따로 주지 마시고 한 번에 다섯 가지를 섞어서 주는 거예요. 그러면 아이가 유독 골라 먹는 사료가 있을 거예요. 그게 바로 우리 아이의 취향 사료. 입맛 까다로운 우리 아이에게는 그 아이만의 기호를 꼭 찾아주는 게 중요해요. 삼 단계, 풍미를 더하라. 입에 맞는 사료를 찾아도 사료만 단독으로는 안 먹는 아이들 정말 많아요. 저희 아이도 마찬가지였어요. 그래서 제가 한 방법은 사료에 풍미를 더한 것. 예를 들어 동결건조 치킨 트릿 같은 간식을 가루로 부수어서 사료에 비벼줘요. 그리고 그 위에 진짜 소량의 간식을 잘게 잘게 잘라 토핑으로 올려줍니다. 이렇게 하면 간식의 맛 때문에 사료까지 먹게 되는 거예요. 여기서 포인트는 간식은 말 그대로 토핑만.
배보다 배꼽이 크면 안 되겠죠? 사료 중심, 간식은 소량만. 특히나 이렇게 사료에 비벼줄 간식으로는요, 트리처럼 잘 부서지는 가루 형태의 간식이나 아니면 액상같이 조금 진득한 형태로 사료에 잘 비벼지는 간식이 좋아요. 사 단계, 순환급여로 입맛을 잡아라. 입 짧은 아이들은 같은 사료를 연달아 주면 질려해요. 그래서 저는 방법을 바꿨어요. 예를 들어 아침에는 A 사료, 저녁에는 B 사료, 두세 가지의 사료를 번갈아 가면서 주는 거예요. 이렇게 순환급여를 하니까 신기하게도 질려하지 않고 먹어주더라고요. 이것도 아이의 입맛에 맞게 조합을 해보세요. 오 단계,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은 특식데이. 아무리 사료가 입에 맞아도 가끔은 맛있는 거 먹고 싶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일주일에 두 번은 딱 하루 한 끼씩만 화식을 특식으로 준비해줘요. 이렇게 하면 아이도 특식으로 기분 전환이 된답니다. 다만 화식을 매일 주식으로 주는 건 신장이나 간에 부담이 될 수도 있어요. 저희 애기도 예전에 하루 세 끼를 화식으로 매일매일 주었다가 혈액검사상 비유엔이라는 수치가 올라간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화식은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, 특식처럼 한 끼씩만, 이게 가장 좋습니다. 이렇게 밥 정말 안 먹던 저희 아이도 이제는 하루 세 끼 맛있게 즐겁게 식사하고 있어요. 저희 아이는 밥을 소량씩 먹기 때문에 하루 두 번이 아니라 부득이 세 끼씩 나누어 주고 있는데요. 입 짧은 아이들 정말 어렵지만 포기하지 마세요. 방법은 단 하나, 우리 아이에게 맞는 방식을 찾는 거예요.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방법 꼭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. 여러분의 아이는 밥 잘 먹는 아가인가요? 여러분만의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나눠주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강아지와 보호자 모두 행복한 식사 시간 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